네, 안녕하십니까. 김경원입니다. 2차 세계대전, 그 중에서도 태평양 전쟁이 발발한 것은 1941년 크리스마스 때인 것은 잘 아실 겁니다. 당시 일본의 최정예 전투기는 제로센이라는 전투기가 있었는데요. 미군기를 만나면 아주 잘 격추를 시켰습니다. 거의 무적의 전투기였죠. 그 당시의 공중전 패러다임은 바로 운동성이었는데, 다시 말해서 비행기들끼리 만나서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적기의 꼬리를 물고 사격을 하면 적기가 격추되는 그런 패턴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운동성이 좋은 전투기, 다시 말해서 엎치락 뒤치락을 가장 잘하는 전투기가 가장 좋은 비행기였는데, 제로센이 바로 세계에서 운동성이 가장 좋았던 비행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미국 내에서 미 해군기를 전문으로 개발하던 회사 중에서 가장 유명한 데가 그루만사라는 데였는데요. 이 그루만사가 개전 초기에 자기네 F4F라는 전투기가 제로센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 발상의 전환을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요. 그 적의 강점인 운동성을 갖고는 안 되겠으니 적의 약점을 찾기로 합니다. 봤더니 제로센도 약점이 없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왜요? 워낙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기체 강도가 너무 약해서 급강하를 잘 못했습니다. 또 그럼 날개 같은 게 부러질 위험성이 있었으니까요. 또 워낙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무장도 아주 무겁게 실지를 못합니다. 중무장을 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총알도 많이 못 실었던 거죠. 그래서 결론에 도달합니다. 내 약점에 적의 강점을 들이대는 게 아니라 적의 약점에 내 강점을 들이대자. 그러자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일단 제로센에게 꼬리를 물릴 것은 아예 각오하고 덤비자는 겁니다. 제로센은 하지 못하는 급강하도 가능하게 하고 무장도 무겁게 실을 수 있는, 그래서 제로센의 기관총을 맞더라도 버틸 수 있는 기체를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결론에 도달을 합니다. 이걸 가능케 해준 건 강력한 엔진이었는데요. 그래서 당시에 개발된 미국 엔진 중에서 가장 센 엔진인 그 프랫 앤 휘트니사의 더블 와스프라는 2000마력짜리 엔진을 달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 2000마력짜리 엔진은 제로센이 단 엔진의 거의 2배 가까운 마력을 자랑을 했는 엔진이었죠. 1944년 8월 31일 날 드디어 첫 전투에서 두 비행기가 맞붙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죠.
제로센에 아무리 꼬리가 잡혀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맞아도, 그리고 그 제로센이 붙으면 그 특유의 마력을 이용을 해서 급상승하거나 급강하를 해서 아주 쉽게 따돌릴 수 있었다는 거죠. 최대로 가까이 붙어서 집중 사격을 하는 소위 말해서 hit and run 작전을 구사하기 시작합니다. 이 비행기 이름이 바로 F6F 헬캣이라고 하는데요. 제로센은 그 다음부터 아주 헬캣의 쉬운 먹잇감이 되었습니다. 헬캣이 한 대 떨어질 때 제로센이 19기가 떨어졌습니다. 19대 1이죠. 이 놀라운 이야기는 바로 손자병법의 허실편에 나오는 피실격허, 다시 말해서 적의 실질적이고 강한 면은 피하고 적의 약점을 치라는 원칙에 아주 충실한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요, 미국 그라만사가 헬캣의 운동성으로 그걸 고집을 하고 승부를 했다면 아마도 이런 결과는 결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영 사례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경찰 오토바이로 가장 많이 쓰이는 미국 오토바이가 있죠. 그 미국의 일종의 심볼 같은 오토바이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은 1907년에 창업이 되었는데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에서 전쟁용 오토바이로서도 활용성이 아주 컸던 오토바이였습니다. 5, 60년대 미국에서 오토바이 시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합니다. 그런데요, 1970년대 들어와서 상황이 좀 바뀌기 시작합니다. 일본도 대형 오토바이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거죠. 혼다, 가와사키, 야마하 같은 오토바이가 성능이 너무 좋았다는 겁니다. 고장도 잘 안 납니다. 그리고 가격은 할리 데이비슨보다 1000불 가까이나 쌌습니다. 대당요. 그래서 할리 데이비슨은 갑자기 엄청난 위협이 닥쳐오게 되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1980년대 초에 할리 데이비슨의 CEO였던 봄빌이라는 사람이 모회사인 AMF로부터 이 회사를 그냥 사버립니다. 인수하자마자 일단 강역점을 분석을 해봅니다. 일본 오토바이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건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도저히 아무리 찾아봐도 품질도 안 되고 성능도 사실 안 좋습니다. 연비도 훨씬 떨어지죠. 고장은 뭐 어찌 해볼 도리가 없죠. 그래서 그 당시에 고민한 끝에 할리 데이비슨 경영진이 내린 결론은 아예 미국적인 것은 팔자라는 겁니다. 때마침 레이건이 집권을 하면서 소련하고 신냉전 상태를 지속을 시키는데요. 군비 경쟁, 악의 제국 이런 얘기를 키워드로 던지면서 미국의 애국심을 호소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는 복고풍, 미국적인 것 이런 향수가 막 일어날 때였거든요. 할리 데이비슨의 경영진은 이걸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디자인도 거꾸로 복고풍으로 갑니다. 현대식으로 따라가기보다는 30년대, 40년대 오토바이 디자인으로 돌아가고요. 또 딜러 수 자체를 3분의 1로 줄여버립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너무 흔해지면요, 싸 보인다 이겁니다.
그래서 딜러 수를 줄여가지고 사람들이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놓고 몇 개월을 기다려야 살 수 있는 오토바이로 바꿔놓은 거죠. 할리 데이비슨은 이런 전략 끝에 얼마 안 있어 바로 경영이 정상화되었을 뿐 아니라 수익이 나날이 증가하고 주가도 엄청 오르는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할리 데이비슨 경영진이 성공한 이유는 과연 뭘까요? 이 사람들이 적의 강점, 즉 일본 오토바이의 기계적 신뢰성, 그 다음에 성능, 연비, 그 다음에 이런 쪽으로 따라 붙으려고 했다면, 또 가격을 떨어뜨려서 따라 붙으려고 했다면 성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보다는 일본에게 없는 바로 미국적인 것, 바로 감성과 문화를 팔았기 때문에 성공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것도 바로 피실격허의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